아니, 에스엔알을 왔는데도 똑같네요. 그건 아니라고 그러더니 또 해주려나 봐요. 안 된다 그러더니 이젠 다시 해준다고 하네요. 야무지게 금액이랑 확인해서, 그래도 필리핀이니까 필리핀 비하하는 발언은 아니지만 뭐 확인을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꿔주세요, 제발.
넘버원.
클락 넘버원 환전 제이크.
진짜 촌스럽다. 넘버원 말고 다른 애들. 야, 진짜 촌스럽다. 클락 넘버원 완전.
아니, 에스엔알을 왔는데도 똑같네요. 분명히 일사구구 하이릴인데 일구구구라고 아니라 그래서 지금 다시 checking하고 있어요.
The supervisor will uh, change the price, ma'am.
음. 약간 아니라 그러더니 또 해주려나 봐요. 음. 다시 해주려나 봐요. <laughs> 안 된다 그러더니 이젠 다시 해준다고 하네요. 야무지게 금액이랑 확인해서, 그래도 필리핀이니까 필리핀 비하하는 발언은 아니지만 뭐 확인을 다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건을 사실 때 금액을 할인하는 건 할인한다고 금액 꼭 확인하세요. Is it okay?
Yes, sir. Six five nine eight
어. Okay. I can get discount, right?
Yes, ma'am. Discounted already.
됐어요. 이거를 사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여기 물건을 바꾸러 왔는데요. 지금 삼십 분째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아무도 도와준 사람이 없네요. 삼십 분을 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몇 분을 더 기다려야 할지. 바꿔주세요, 제발. 지금 세 시 이십 분에 왔는데 세 시 오십 분입니다.
Ma'am, what item will you want to
어. 어, I will buy some strawberry.
Strawberry?
Strawberry, yeah.
Um, ma'am, non-food. Non-food item. Non Food item only.
Why do you have? I didn't see that. 왜 food가 아닌 걸로만 바꿔준다고 하는지 모르겠네요. 왜 그럴까요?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물건을 바꾸는데 이틀 됐는데 영수증에는 일주일 안에 바꿔줄 수 있다고 돼 있는데요. 제가 이거를 사서 바꾸려고 했는데 딸기로 바꾸려고 했더니 딸기는 안 된대요. 음식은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왜 안 되냐고 물어봤어요. 왜 안 된다는 답이 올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안 된다고 할까요? 제가 세 시 이십 분에 왔는데 지금 시각은 네 시 사십 분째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뭐 한국 같으면 난리가 났겠지만 필리핀은 사실 에스엔알이면 꽤 큰 기업인데도 불구하고 시스템이 조금 만족스럽지가 않네요. 음, 됐나 봐요. 아직 안 됐나? 아니요. 너무 힘들어서 앉아서 기다려요. 지금 오십 분째 기다리고 있어요. 바꾸려는데 이렇게 오십 분, 제가 봤을 때 한 시간 찍을 것 같아요. 한 시간 이렇게 기다려도 되나요? 저 대단하지 않으세요? 아마 여기 생활을 안 해보신 분은 이해가 안 가실 거예요. 됐나? 세 시 십 분, 오십 분 만에 완성! 됐습니다. 바우처 받았어요. 아, 그냥 뭐, 아이템이 아까는 unfood item이라 그러더니 그런 말 없이 그냥 바꾸래요. 희한하네요. 참나. 네. 맛있겠다. 나 부대찌개가 있는지 몰랐네.
먹어요. 그렇지, 맛있네.
음. 세수대야로 나온다.
아니 형수, 아 진짜 반, 그 반칙이 있어?
뭘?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안 깎고 왔는데 그거 인터뷰한 거 영상 나 깜, 깜짝 놀랐네.
귀엽잖아. 아니 되게 귀여웠어. 그 표정 봤어? 자기가 무슨 얘기했더라? 그 뭐지?
빠네 빠네.
빠네? 그거 할 때 표정 봤어?
와, 나 깜짝 놀랐네 그 영상 보고.
근데 어디 나왔어?
그때 우리 노나 여기 노나 여기 앉아있고 형님
근데 같은 인물 맞아. 너무 잘생겼네 지금. 귀엽게 나와서 내가 살려서 보낸 한 건데. 같은 인물 맞아? 엄청 잘생겼는데 오늘은 또.
이거 또 올리려고 그러는 거야 이거?
어, 어. 너무 이쁘잖아 오늘은 또. 다른 인물 같잖아.
밥이나 먹어. 아.
이건 안 올릴 거 아니야. 이런 거.
아, 올리지.
<laughs> 잘라.
그런 거 다 올리지. 솔직하게 웬만하면 하지. 빨리 나세요 몽수 형님. 응?
면부터 먹어요.
예.
어,
짠.
해가지고
취미 겸 맞아. 사실은 요즘은 약간 취미로 가고 있어. 초, 초반에는 여행사 이렇게 좀 홍보도 하고 필리핀을 알리자 이랬는데 요즘은 그냥 내 개인 취미가 돼버렸어.
내 영상 만드는 거 보면 형님이 다 해주는 거예요.
유튜브가.
영상 올려주는 거.
아, 내가 하죠.
형수가 하는 거야.
응.
잘하네. 난 형님이 저거 옆에서 저거 해준 건데.
잘하지? 많이 늘었어.
야, 요새는 취미가 돈 벌게 해주는 세상인 거야. 이거 유튜브 이렇게 쭉 가다가 이제 곧 다시 정상.
맞아. 요즘은 세상이 바뀌었어. 어, 넌 뭐, 이름을 뭐라 그래요?
넘버원.
예전, 아, 넘버원이야, 이름이?
아니, 제이크 그냥 내 이름 한 거야.
아, 알았어요.
내 이름 한 거야.
클락 넘버원 환전 제이크.
넘버원. 진짜 촌스럽다, 씨발.
이거잖아요.
넘버 말고 다른 멘트 생각해.
야, 진짜 촌스럽다. 클락 넘버원 완전.
아, 삼 년, 사 년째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진짜 믿을 만한, 어?
응. 응.
뭐 에이전트.
오빠, 오빠랑 친한 후배인데.
어.
하시는 일이 이런 일인데 믿을 만하지 나.
음. 아니, 직접 얘기해요.
아, 혹시나 얘
믿을만 하신 분이다. 클락 넘버원.
카메라 울렁증 있어. 넘버원
제이크 찾아주세요.
넘버원 완전.
넘버원, 넘버원. 나 에이전시 이름이 넘버원인 줄 알아.
넘버원이에요.
나 에이전시 이름 넘버원인 줄 알았어, 진짜. 자꾸 넘버원, 넘버원 하길래.
자기 광, 자기 광고를 자기가 찍을 줄 알아야지.
어.
또 사장에 나와서 진짜 여명 팔공팔.
그래, 그 옥장판 그것도 있잖아. 어, 뭐예요?
열다섯 개.
<laughs> 본인 스스로가. 나도 내가 나서잖아, 다.
열다섯 개.
스스로. 밥 먹고 셋이 오렌지에이드를 먹고. 사진 좀 그만 찍어. 나한테 촬영한다 뭐라 그러더니.
드세요.
어.
드세요. <clears throat>
없어요. 어, 하나도 없어. 어제 안 샀잖아.
그래, 사진도 좀 찍어주고 그래.
봐봐, 이거 가게, 가게 이름 나오게.
어.
레트로 신메뉴입니다. 클럽 샌드위치랑 제 과일 컵이랑 신선한 샌드위치가 레트로 신메뉴입니다. 하루에 제가 열 개씩 만들고 있는데요. 솔드 아웃이 돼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으로 흐뭇해하고 있어요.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